안녕하세요. 서유리 TV. 오늘은 인형이 마술하는 걸 볼 거예요. 먼저 이 막대기와 컵이 있지요. 지금 마술사가 오고 있는 중이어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왔네요. 자, 여기 무대에서 나옵니다. 안녕. 엄마 해야지. 안녕.
안녕.
오늘은 제가 마술할 시간이에요. 여기 아무것도 없죠?
네.
자, 이거를 여기 한번 식물을 해볼 거야. 수리수리 마수리 뾰로롱 뾰.
우와, 그게 뭐예요?
이게 오늘 제가 만든 꽃인데, 자, 이거를 끝까지 박수!
짝짝짝.
짝짝짝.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만 마칠게요. 안녕.
이거 안 했는데?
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은?
알림도 눌러주세요. 끝.
안녕.
안녕.
걔도 인사해야지.
안녕.
앞에 보고 인사해야지.
안녕.